자, 일단은 아침을 먹으려고 하고요. 식단을 본격적으로 시작하려고 합니다. 먹는 거를 뭐 줄인다, 뭐 안 먹는다 이런 것보다는 건강하게 먹을 수 있는 것들을 먹어보도록 할게요. 원래 과일도 잘 안 깎아 먹어요. 네. 그냥 통짜로 먹는데 <laughs> 깎아 먹는 모습을 보여주면 좋지 않을까. 사실 이거 아침 식단인데 점심 돼서야 먹고 있네요. 아니 뭐 원래 첫날에 다 잘 되는 게 아니니까. 그래도 잘 하긴 해야 되는데 해병대 캠프 가기 싫은데. 사과 맛있네. 이번에는 유부초밥을 해 먹어보려고 하는데 어디 보자. 4분의 1 정도만 쓰려고 하는데 한 이 정도면 되지 않을까? 아닌가? 너무 적나? 사실 저도 요리를 많이 해본 적이 없다 양이 가늠이 안 되더라고요. 참고로 매워. 다이어트 식단 양파 이렇게 넣어줄게요. 자, 지금 시간이 11시 14분. 원래 운동을 해야 되기는 하는데 또 저희는 마술사다 보니까 마술들을 하면서 운동으로 하려고 합니다. 땀이 나요. 이렇게 해서 좀 운동이 되지 않을까. 운동도 연습도 같이 하면서 해보고 있습니다.
자, 지금 보면 몸무게가 다시 말짱 도루묵이 됐습니다. 아, 짜증나. <laughs> 진짜 짜증나.
그래서 운동 요즘 뭐 하셨어요?
줄넘기라거나 스쿼트도 해봤고 팔 벌려 뛰기 막 그런 것도 해보고.
얼마나 하셨어요?
20분 정도씩.
20분.
어.
할 때 혹시 힘드셨나요?
땀은 났어. 근데 막 힘들다 그 정도까지는 아니야.
살 좀 안 빠지셨어요?
어. <laughs> 아니. 1.3kg 정도 빠졌어.
그럼 앞으로 빼야 되는 게 3.7kg인데 남은 시간이 18일 남았죠?
그 정도 남았죠.
하루에 200g씩은 빼야 되는데.
그치. 플러스 칼로리, 플러스 칼로리 그렇게.
아.
이거 먹는 것도 찍어?
신나.
해장국은 칼로리가. <laughs>
근데 해장국도 칼로리 엄청날 거야.
그니까. 1200칼로리 정도. 플러스 김치까지 하면 일단 뼈다귀 해장국이요. 700에서 850칼로리고요. 김치와 같은 추가적인 반찬을 함께 먹는다면 칼로리 완전 고칼로리.
많이 먹고 그냥 열심히 움직여.
그럴까요?
라고 하면 와, 카메라 들고 있다고. 편집은 제
CG로 만들어드릴.
생각에는 너 커피 맛드림?
그럼?
네, 저.
그냥 바로 입고 나와가지고. 정확히는 쇼트.
너? 방금.
오케이, 60.
어.
<laughs> 3.7kg을 남은 시간 동안 빼야 되는데 어제 설렁탕도 드시고 해장국도 드시고 그린쌤이 평상시에 운동을 대체 뭘 해야 될지 모르겠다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알고 있는 운동 한 가지를 알려드리기 위해서
벌써부터 걱정된다.
<clears throat> 아니요, 근데 생각보다 그렇게 빡세지는 않을 거예요. 오늘은 아무래도 첫날이고 하니까 슬로우 버피라는 거를 가르쳐 드릴 거예요.
아, 버피. 어? 버핏인데 슬로우는 처음 들어본다?
네, 슬로우 버피. 보통의 버피 테스트는 이제
오, 어,
이렇게 하는 거잖아요. 근데 이걸 바로 하라고 하면 좀 빡세겠죠.
그치.
그래서 쉬운 걸로 준비했어요.
어, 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이게 끝이에요.
어렵지 않네.
이건 솔직히 보니까 300개도 할 수 있을 것 같지 않아요?
그거는 안 될 것 같은데.
아, 그건 안 될 것 같아요? 아, 그러면 그린쌤이 한번 말해보세요. 몇 개 할 수 있을지.
<laughs> 일단, 100개?
100개?
100개.
100개요?
어, 솔직히 처음이니까.
100개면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어,
솔직히 처음이니까. 좋습니다. 그러면 오늘은 슬로우 버피 100개로 운동을 한번 해보는 걸로 해볼게요.
오케이.
여기가 쭉 늘어나야 돼요. 자, 일어서시고 발이 손보다 앞으로 가 있어요. 아니요, 발.
아, 다리.
이게 발이에요? 사실 100개가 엄청 힘들거든요.
이게 악마의 운동이잖아요.
예?
<laughs> 슬로우 버피가 이름이 악마의 운동이에요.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아홉. 하나, 둘, 셋, 넷, 다섯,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14. 하나, 둘, 셋, 넷, 다섯, 15. 하나, 둘, 셋, 넷, 다섯, 16. 하나, 넷, 다섯, 19. 하나, 둘, 셋, 넷, 다섯, 20. 오케이, 휴식.
다행이다, 쉬는 시간이 있어.
휴식.
힘들어.
3, 2, 1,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둘. 하나, 둘, 셋, 넷, 다섯, 16. 하나, 둘, 셋, 넷, 다섯, 18. 하나, 둘, 셋, 넷, 다섯, 19. 하나, 둘, 셋, 넷, 다섯, 20.
Don't let me leave, Murph!
100개? 100개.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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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올라올 때 앉으셔야 돼요. 올라오기 전에 이렇게 앉아야 돼요. 이렇게 하고 있어요.
아, 오케이, 오케이.
네. 자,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일곱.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덟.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다섯, 14. 하나. 벌써 힘드십니까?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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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셋, 넷, 다섯, 16. 하나, 둘, 셋, 넷, 다섯, 20. 20회씩 10초 휴식 5세트예요.
3세트예요?
3세트예요. 3, 2, 1, 시작!
제발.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넷, 다섯, 열. 이제 그린색이 구령 붙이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12.
오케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13. 하나, 둘, 셋, 넷, 다섯, 열.
몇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스물,
20,
스물.
20, 10, 9, 8, 7, 6, 5, 4, 3, 2, 1, 시작!
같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둘. 하나, 둘, 셋, 넷, 다섯, 셋, 하나, 둘, 셋, 넷, 다섯. 며칠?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일곱. 하나, 둘, 셋, 넷, 다섯, 13. 하나, 둘, 셋, 넷, 다섯, 18. 하나, 둘, 셋, 넷, 19. 마지막 10개만 더! 하나, 둘, 넷, 다섯, 20.
20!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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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다섯, 둘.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아홉. 라스트. 하나, 둘, 셋, 넷, 다섯, 열. 아.
나봐. 근데 너도 고생했다, 씨.
지금 한 10분 정도 운동했거든요. 자, 그럼 5분 휴식하고 다시 100개 하는 걸로 할게요.
죽는다.
<laughs> 이 상태에서 다른 운동도 좀 해줘야 되는데.
그러니까 근데
자, 그러면
안 돼.
좀 달리기 할 수 있어요?
지금 상태로는 힘들 것 같아.
보통은 할 수 있죠?
할 수 있지, 보통은.
좋아요. 그러면 한 바퀴 돌다 옵시다. 저희 저기로 가면 샛길 있잖아요. 거기로 통해서 올장 입구로 나와서 다시 돌아오는 걸로.
그건 좀 오버. 아, 제발.
아, 슬로우 버피 100개도 하셨는데.
아, 제발.
쌤 3.7kg 빼야 돼요.
아, 그렇긴 한데 제발.
그리고 해병대는 이것보다 훨씬 더 힘들 거예요.
알아! <laughs>
그러면 덜 힘든 걸 해야 되지 않겠어요?
그렇긴 한데. 아, 솔직히 진짜.
아, 예쁜 옷 입어야죠.
어.
저기 노란색 메뉴판 보이죠?
어.
저기까지만 뜁시다.
아.
저기까지만. 저기까지 뛰고 갑시다. 오케이.
아, 진짜. 죽을 것 같아.
오케이, 천천히, 천천히. 좋아요. 거의 다 왔어요. 아, 괜찮아요. 이거 한번 하고 나시면 다른 운동도 쉽게 느껴질 거예요.
때릴 거야, 너.
이걸 했는데 다른 운동을 못 하시겠어요?
어. <laughs> 아니, 해야지.
자, 이거 정거장 통과하면 뜁시다. 시작! 저희 문에 마술하는 곰 있죠? 그거 터치하고 오세요. 터치할 때까지 달리기.
아, 진짜!
오케이, 수고하셨어요. 이거 기대지 마시고.
나쁜 놈. 아, 진짜.
안에 들어가서 쉬죠.
아,
<laughs>
아, 웃지 마.
천천히, 천천히. 오케이. 아유, 수고하셨습니다.
쌤 여기에서 주무시네.
거기서 뭐 하고 계세요?
웃지 마세요.
직원분이 이렇게 열심히 운동하시는데
그래서 저 대놓고 앉아 숨어서 자고 있잖아.
죽을 뻔했어요. 린쌤은 생각보다 힘드신 것 같더라고요. 쌤도 같이 하실래요?
네?
<laughs> 잠든 척하지 마요.
네?
<laughs> 저기 문 열 때 비번 4번 틀렸어요. <laughs>
뚜두두두 뚜두두두.
솔직히 하루 만에 살이 빠지진 않거든요. 근데 땀을 많이 뺐으니까 한번 얼마나 줄었는지 봐보죠.
안 됐을걸? 어?
오, 0.4 줄었다. 샤워했는데도 0.4 줄었다. 수분이 빠진 걸 거긴 한데 그래도 효과는 많이 있었다.
어. 근데 물, 어.
네, 마시세요.
그러니까 천천히 하산 좀.
오늘 운동 열심히 해보셨는데 어땠나요?
이전에 했던 거는 운동도 아니구나. 그리고 너 나빠. <laughs> 아니, 100회 하자고 해놓고 다 했으니까 10회 더, 라스트 10회 더 하면서 막.
제가 라스트 10회라고 했을 때 그린쌤 육성으로 터졌거든요.
아니야, 그때 그래도 그때도 욕은 안 했어.
하나, 둘, 넷, 다섯! 컷하겠습니다.
안녕.
내일도 하실 거죠?
해야겠죠. <laughs> 아, 진짜요? 아, 진짜! 아! 해병대 안 간다고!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아, 진짜.